구독? 좋아요? <laughs> 어, 음, 음, 밍이눈 완주하고 싶어. 아, 뭐야. 치대.
오늘도 웃겠네요.
<laughs> 오호. 어, 너무 행복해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. 만들기. 됐어요. 정면 사진 아냐? 아, 씨, 장난하냐? 아, 진짜 개화나네? 뭐냐? 약간 그거 같은데? 황금개구리 있잖아. 아, 뭐가 똑같아요? 나랑 하나도 안 닮았는데! 하나도 안 닮았잖아요! 이런 얘기에 대해서는 저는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화를 내며 퇴장. 아니, 자꾸 뭘 물어보는 거야, 나한테. 어? 어? 어, 그래서 참여했습니다. 이거는 앞머리, 앞머리 가발인데 제가 사실은 앞머리 가발을 안 써서 과자 묵게로 쓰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앞머리 가발을 삼만 원, 삼만 원 주고 샀는데 <laughs> 근데 삼만 원짜리 과자 묵게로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나 너무 창피하다. 이거 나 이렇게 공개적으로 나 비밀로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진짜 창피하다. 괜히 보여줬다. 저 이거 진짜 그냥 가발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린 건데 이걸 묶어놨는진 몰랐네. <laughs> 롤 해봐요? 저 근데 잘해요. 저 원래는 mid, mid champ들 진짜 잘했거든요? 약간 미드, 그, 피즈, 직스, 가끔 제라스. 근데 제라스가 승률이 제일 좋았어. 그님티? 네, 죄송합니다. 실버 나도니까 롤 얘기해서 죄송합니다. 실버가 롤 얘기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
저거랑 여기 봐, 여기 봐. 이런 거 봐, 이거 오른손 봐, 오른손, 오른손 좀 봐. 여기 뭐야, 이거 비슷한데 여기 봐.
이것 좀 접어보라고. 그렇지, 이거 접으라고. 이거 접으라고. 이거 접어, 이거 접어, 이거 접어. 접어서 상체 조금만 더 올려줘.
적배추. 저는 피카츄를 싫어해요. 저는 피카츄를 안 좋아하고 저는 이브이가 좋아요. 저는 이브이가 좋아요. 아. 아니, 변태. 왜 이거 누르나 보나마나. 아, 미친! 미쳤나봐. 막 그래서 막 뭐, 뭐 막 나도 이상해졌다. 뭐 내, 내 취향을 알았다. 막 너무 선정적이래. 아, 참. 빠져버렸구만. <laughs> 야, 오우야, 나 태어나서 이렇게 많이 받은 거 처음이다. <laughs> 나도, 나도, 나도 민망해요. 진짜. 어. <laughs> 와, 뭐지? 겨드랑이를? 급, 극혐했는데 약간 이해가 된 것 같다. 아, 왜들, 왜들, 왜들 그러는 거야, 정말. 아, 너무 부끄러워. <laughs> 나 저조차도 모르던 해달라고요? 잠깐만요, 감사합니다. 어머나, 어머나. <laughs> 잘한다니까. 와, 안다고 할 줄. 안 유튜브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. 구독 해주세요. <laughs>